경상남도 합천군 가회면과 대병면 그리고 산청군 차황면에 걸쳐있는 황매산. 5월 1일서부터 17일까지 철쭉제 행사기간인데 철쭉이 만개한 어버이날 다녀온 영상이에요.
3시간 반 만에 덕만 주차장에 도착했어.
기념사진 먼저 찍고.
주차장에서 셔틀버스 타러 올라가는 거야. 셔틀버스 앞에 왔어요. 택시는 편도 10,000원, 셔틀버스는 1인당 2,000원. 11시 7분 출발했습니다. 11시 16분 은행나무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여기서부터 철쭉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네. 자가용은 저기까지 올라가. 여기 새로 만든 길은 폐쇄해놨고 차는 완전히 멈춰서 있고, 왼쪽 주차장인데 거기서 본 황매산 정상인데 오른쪽으로 나온 데가 삼형제봉, 왼쪽에 오토캠핑 광장에 그 차가 그렇게 많구먼. 행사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행사장이 해발 850m라고 나와서 오른쪽에는 자생식물 관창 탐방로가 있고, 우리는 왼쪽 쉼터로 갈 거예요. 다리를 건너갑니다. 쉼터에 왔어요.
전부 저 다시 군락지를 조성한 거예요. 저렇게 조성해야 되지 뭐 다 자동적으로.
여기가
아니 그건 아니고 그래. 동영상 찍고 있어 지금.
조카가 뭐 죽었지 않겠나? 그 사람 그렇지 뭐 친조카가.
능선 넘어 서남쪽으로인데 여가 아주 저 뒤에 보이는 거 베틀봉.
묻었나 봐서. 묻었나 봐서. 올려 인터넷에. 여기 얘기 안 되는 소리 했지.
아니 저기들 가실 거예요.
여기보다는 저쪽이 훨씬 나아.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도 괜찮은데.
아이고 참 기분 좋아. <laughs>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laughs> 됐습니다. 여기 어디요? 정수리 어디 있다는겨?
저기 저 나오겠죠. 아 나오겠죠. 저 빨갛게 있습니다.
그러려.
깃발 날리는 데로 올라가 보려고 그래. 905m의 황매산 철쭉 제일의 제단 있는 데 올라왔어요. 제단 앞에서 돌아본 베틀봉. 남쪽으로인데 합천호가 이쪽에 어디 있나?
절로 올라가서 내려온다는 게 아이고. 아니. 응? 아니. 뭐가?
정상으로 올라가는 능선이 이제 나옵니다. 저기가 이제 계단이 있고 저쪽이 정상 올라가는 제2 철쭉군락지 가는 길이구먼. 왼쪽으로, 그러니까 915m의 제단 뒷봉에 올라왔어. 925m의 제단 둘째 뻔봉입니다. 이게 삼형제봉, 요 평지에는 목장이 있던 자리인데 거기서 돌아봤어요. 요가 제단에 깃발이 나붙기고 있고 저 아래가 오른쪽으로 보이는 데가 모산재, 그리고 요가 베틀봉. 다음에 왼쪽 계곡으로 목장 자리에 지금 행사장이에요. 여기서 이제 산림초소 있는 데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능선 따라서 이쪽이 북쪽 좀 되겠나? 그 다음 낮은 봉을 하나 넘어서 다음 봉에 올랐다가 또 내려가서 다음 올랐다가 또 내려가서 저 절벽바위 있는 옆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가 정상이에요. 여기서 점심 마치고 모산재 있는 쪽으로 내려갈래요.
영화 촬영지로 내려가는데
넌 밥 먹으라니까 왜 원로 댕겼어? 예.
베틀봉으로 올라갈 겁니다.
조기가 좋다고 조기. 조기가 좋아요. 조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1시 3분 895. 저쪽에 보이는 게 모산재.
그 옆으로 한번 또.
들봉에서 모산재로 가는 길이요.
하나, 멋지다. 야, 이어서 찍어라.
그래서 여기서 졸로에서 정상을 갔다가 올 수도 있어, 충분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내려온 데가 제1철쭉군락지. 이 태극기 날리는데 여가 베틀봉 같은데 오른쪽은 모산재 가는 길, 그리고 왼쪽은 베틀봉에서 지금 철쭉군락지로 내려갈 거예요. 바로 아래에 갈림길 안내판이 나왔는데 오른쪽으로 모산재 1.2km, 황매산 정상 2.6km, 닭벼슬바위 있는데 400m인데 그쪽으로 갈 겁니다. 베틀봉에서 모산재로 가는 능선길이요.
근데 이제 못 먹고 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모산재인데 여가 모산재 주차장 동쪽으로 있는 사찰이고 숲속으로 들어가네. 12시 1분 때죽나무 떡갈나무 능선길에 들어왔네. 가다가 절벽주의하라고 써있네. 완전히 떡갈나무 숲길이네.
꽃 구경 잘하고. 꽃 구경 많이 했으니까.
아, 시원하다! 여기가 또 깔라무스야.
덕만 주차장.
덕만 주차장 2km인데
2km. 여기서 2km.
아, 2km
같은 경우에도 셔틀 하나로 통일해버려. 하나로 통일하면 오던 놈들 것도.
닭벼슬바위에 왔어요.
봐요.
닭벼슬바위요.
닭벼슬 봐요.
인물이 좋아야 되는데 사진 버렸다.
생긴 대로 찍어요. 생긴 대로.
아니. 아니야, 그 병꽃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요?
아니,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 내 말이 못 믿을까?
길이 약간 거칠어요. 암릉 구간이 잠깐 나오네. 덕만 주차장 1.6km. 쉼터가 나왔네. 그 쉼터에 있는 덕만 주차장 1.5km.
아니, 70이나 살겠니? 뭐?
주차장 1.4km 남았네. 계곡에 물이 보이네요. 네, 둥글둥글한 개울을 건너왔는데 바위들이 아주 많아요. 이게 하산길이야. 개울 따라서 가는데 또 개울을 건너네. 쉴 의자가 있네. 이쪽으로 갈 길이에요. 이 근방에 오동나무가 여러 그루 있네. 생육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네. 이 돌이 불쑥불쑥 솟은 길이야. 묵밭 있는 데 나오네. 모산재 1.3km에서 내려오는 길하고 여기서 만나요. 덕만 주차장은 1.1km. 자, 이 개울을 건너면서 왼쪽에서 내려오는 길하고 만나네.
이렇게.
벼슬바위는 여기서 800m. 아, 이제 덕만 주차장으로 갑니다. 표지판에서 본 닭벼슬바위. 아주 우측 개울 흐르는데 이 쉴 자리가 참 좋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도로인데 다리를 건너가면 산등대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덕만 주차장입니다. 조금 내려니까 모산재 갈림길 나오는데 1.5km. 모산재가 보이고 요 왼쪽으로 나오는 바위 여기 철다리가 있지. 여기 셔틀버스 돌아가는 게 삼거리에 왔어요. 이제 덕만 주차장에 왔어요. 덕만 주차장에 도착해서 등산 마칩니다.